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3년차 아이 없는 30대 초반의 가정주부입니다. 남편의 바람도 아니고 시어머니의 바람 때문에 이혼을 하게 될 거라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저와 남편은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남편은 대기업에 다니는 직장인이고 저는 공무원입니다. 연애도 안 하고 회사 생활을 하는 저희 둘을 보고 딱하게 여긴 지인이 다리를 놔준 케이스예요. 결혼을 생각하고 만난 건 아닌데 말도 잘 통하고 여러모로 잘 맞는 부분이 많아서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평생을 공직에 계셨던 아버지와 알뜰하신 어머니 덕분에 저는 부유하진 않아도 부족함 없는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대학교 졸업 후엔 곧바로 공무원 시험에 합격도 했으니 정말 평범하고 무난하게 살아왔어요. 그런 저에 반해 남편은 어렵고 복잡한 가정환경에서 자랐더군요. 시아버지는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던 분인데 남편이 고등학교에 들어갈 무렵엔 허리를 크게 다치시면서 현장 일을 더는 하실 수 없게 되었고 그 이후로는 소일거리를 찾아 하시면서 약간의 돈을 버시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는 일하기를 싫어하시는 분이라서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후에는 남편이 집안의 가장 역할을 도맡아 했다고 했습니다. 운 좋게 대기업에 입사해서 능력을 인정받아 본사까지 갈 수 있었던 특이 케이스라고 할까요? 아무튼 다니는 회사가 대기업이라 연봉도 높은 편이고 그래서 딱히 재정적으로는 걱정이 없을 줄 알았지만 막상 결혼 이야기가 나오면서 서로의 재정 상태를 오픈했을 때 솔직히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당시 남편이 대기업을 다닌 지 7년 차였음에도 불구하고 모아둔 돈이 거의 없었거든요. 하지만 돈이야 앞으로 같이 살면서 모으면 된다고 생각했기에 큰 문제로 느껴지진 않았네요. 상견례 당시의 일입니다. 집 문제도 그렇고 혼수와 예단은 어떻게 할 건지 저희 부모님께서 여쭤보셨습니다. 사실 저희 부모님은 어느 정도 남편 사정을 알고 계셨지만 그래도 어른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한번 이야기는 들어봐야 하지 않겠냐고 그러셨거든요. 시어머니께서는 너무나 당당하게 집을 사주실 거라고 하셨습니다. 저나 남편이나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였기에 깜짝 놀랐지요. 그 이야기를 들으신 저희 부모님도 그렇게 해주시면 저희도 혼수와 예단은 집에 맞춰서 해서 보내시겠다고 그러시더군요. 그렇게 상견례를 마치고 이틀 뒤에 남편을 만났습니다. 남편 얼굴이 안 좋기에 무슨 일이라도 있냐고 물으니 집 때문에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이냐고 못 해주신다고 그러시냐 물었더니 너무 어이없는 소리를 들었다고 하더군요. 시어머니 말씀이 남편더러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고 저희 집에다가는 그걸 시댁에서 사줬다고 하랬답니다. 그래야 당신 체면이 살고 저희 집에서 받을 거 다 받을 수 있다고요. 그 이야기를 듣는데 어이가 없어서 그럼 그 대출은 어떻게 갚으라고 하셨냐 물으니 그런 이야기는 없으시더래요. 한마디로 일단 저질러 놓으면 별 수 있냐 이거더라고요.
저는 그렇게는 안 된다고 했고 남편도 그럴 생각은 추호도 없다면서 월세로라도 시작하자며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친정 부모님께도 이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친정 부모님도 어이가 없다 하시면서 그럼 허례허식은 다 빼고 하는 대신 작은 전세집 하나는 당신들이 마련해 주시겠다 하더군요. 대신 앞으로 시어머니에게 휘둘리지 말고 둘이서 열심히 모아가면서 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친정의 도움과 약간의 대출을 받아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식 당일날 예단도 하나 못 받는 시어머니는 세상 천지에 자기밖에 없을 거라며 아주 팔자가 박복하다고 한탄을 하시더군요. 자기 아들 장가가는 날인데 어찌나 푸념을 늘어놓으시던지 들어오던 복도 달아나겠다 싶었습니다. 그래도 결혼식을 올릴 때까지 시어머니가 좀 특이하다고만 생각했지 이렇게 상식밖의 행동을 하시는 분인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주변 사람들을 무시하고 깔보기가 일세였습니다. 가짜 명품으로 온몸을 휘감고 다니시면서 마치 있는 집 사모님 행세를 하는 일이 취미셨지요. 같이 식당에 가면 일하는 사람들한테 어찌나 함부로 대하시는지 같이 앉아있는 제가 낯뜨거워 견딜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한 번은 다 같이 고깃집에 갔는데 특정 회사의 막걸리를 찾으시더라고요. 종업원이 없다고 하니까 팁이라며 1,000원을 주시고는 가서 사오라고 하는 거예요. 종업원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쩔쩔매고 있기에 제가 다녀온다고 하니 종업원을 가리키며 손님을 위해 이런 일하라고 저런 것들이 있는 거라며 손님이 왕인 줄 모르냐고 저더러 가만히 있으라고 하시더군요. 종업원은 제가 보기에도 갓 20이나 넘었을까 싶은 어린 친구였어요. 결국 제가 종업원한테 미안하다고 가보라고 했더니 시어머니께서는 제가 당신을 사람들 앞에서 망신 줬다며 난리를 치더군요. 결국 남편이 시어머니를 가게 밖으로 모시고 나갔고 저는 종업원을 비롯해 가게 사람들한테 소란을 피워 죄송하다며 몇 번의 사과를 해야만 했습니다. 뉴스에라도 나오는 거 아닌가 며칠을 걱정하며 보냈을 정도예요. 하지만 이뿐만이 아닙니다. 시어머니께서는 키워준 값을 해야 하지 않겠냐며 결혼 직후 저와 남편에게 금전적 요구를 해오셨습니다. 원래 저희는 결혼하고 1년 정도 신혼을 즐긴 뒤 아이를 가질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그 이야기를 듣더니 애 가지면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 줄 아냐면서 그러면 당신 노후는 어떻게 하냐고 일단 키워준 값부터 갚고 나서 애를 가지라고 하시더군요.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와서 도대체 얼마를 갚아야 하냐고 물었더니 대기업 취직시켜서 보냈으니 돈 1억은 갚아야지 않겠냐고 하시더군요. 저도 남편도 그 말에 아무 말도 잇지 못하고 한마디 대답도 못하고 있는데 옆에서 시아버지께서 당신이 애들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서 그런 소리를 하냐며 저희 보고 신경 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시아버지께 잘난 거라곤 쥐뿔도 없으면서 어딜 나서냐고 매섭게 쏘아붙이시더군요.
그러자 시아버지도 돈 못 버는 당신이 죄인이라며 자리를 피하셨습니다. 그런 시아버지를 보니 마음이 너무 불편하고 속상했습니다. 사실 시아버지는 말수가 많지는 않으셨지만 그래도 늘 저희에게 더 해주지 못해 미안하다 하시고 지난 명절에도 남들 몰래 제 주머니에 10,000원짜리 3장을 찔러 넣어주시면서 얼마 안 되지만 맛있는 거라도 사 먹으라고 하실 정도로 저희를 챙겨주시는 분이시거든요. 아무튼 아버님께서 도와주신 덕분에 키워준 갑 이야기는 다시 꺼내시진 않으시더라고요. 시어머니의 막말은 정말 상대를 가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제가 시어머니에게 실망하고 그로 인해 남편과 이혼까지 결심하게 된 이유는 바로 시어머니가 바람을 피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전세집을 알아보던 당시 남편은 가능하면 시댁에서 멀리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하더군요. 시아버지가 아무래도 허리가 안 좋으시니까 혹시 무슨 일이라도 있으면 바로 옆에서 챙겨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고요. 또 마침 시댁이 제가 일하는 곳과 가까운 편이라 굳이 싫다고 하기도 애매해서 그러자 했고 그렇게 시댁에서 한 15분 정도 거리에 전세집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시어머니가 자꾸 저희 집에 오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오시면 그렇게 제 가방이나 옷을 기웃거리시고 빌려달라 하시고 떼를 쓰시는 겁니다. 신우랑은 연을 끊고 사니 저를 딸처럼 생각하신다나요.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지도 않았지만 그래도 또 빌려달라는데 싫다고 하기도 뭐하고 해서 너무 비싸지 않은 가방이나 스카프 같은 것들은 종종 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점점 그 빈도수가 잦아지고 있었어요. 그러다 언젠가부터 가끔 제 차도 빌려달라고 하시더군요. 아울렛에 가고 싶은데 차가 없어서 고생이라는 둥, 가까운 데서 친구분들과 만나고 싶은데 버스 타고 어느 세월에 가냐는 식이었지요. 안 된다고 하니 그럼 데려다 달라고 하셨고 그건 더 귀찮아서 차라리 차를 빌려드린 건데 그게 화근이었을까요? 하루는 차 안에서 아저씨들이나 쓸 법한 선글라스를 주었습니다. 처음엔 시아버지 건가 생각해서 시댁에 간 날 시아버지께 선글라스를 찾았다며 돌려드렸어요. 그런데 시아버지께서 당신 물건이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님이 제 차를 쓰신 다음 날에 차에서 찾았다고 말씀드렸더니 시어머니께서 약간 당황한 듯한 표정으로 아니라는데 뭘 그러냐며 당신이 버린다고 가져가시더라고요. 그때까진 저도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한 이틀쯤 지나서 운전을 하고 있었는데 가벼운 접촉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블랙박스를 확인하게 되었는데 거기에는 생각지도 못한 대화 내용이 녹음되어 있었습니다.
시어머니와 어떤 남자분의 목소리였는데 기록을 보니 하루 이틀 있었던 일이 아니더군요. 대화 내용과 동선을 맞춰보니 둘이서 입에 담기도 민망한 곳도 가신 것 같았어요. 이 일을 남편에게 말을 해야 하나? 아는 척을 하는 게 맞나? 아니면 나만 가슴에 묻고 지나가면 되는 일 아닌가? 저 혼자 몇 날 밤을 고민하고 걱정했습니다. 그렇게 속절없는 날들이 지나던 중 주말이란 남편과 모처럼 영화관에 가려는데 시어머니로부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받아보니 시아버지께서 갑자기 쓰러지셔서 병원에 와 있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저희도 얼른 차를 돌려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시아버지는 집에서 뇌졸중이 와서 쓰러지신 것이었어요. 다행히 발견이 빨랐던 편이라 아무런 문제가 없었지만 몸 오른쪽에 마비가 오면서 결국 거동이 어려워지셨습니다. 말로는 또 언제 위기가 올지 모르니 모든 가족들이 잘 돌봐드리라고 하더군요. 그때부터였습니다. 시어머니는 당신은 병수발 못 든다며 무조건 저에게 들라고 하더라고요. 다른 집들은 그런 일은 다 며느리가 한다면서 제가 벌어봤자 얼마나 버냐고 그럴 정신으로 시아버지나 돌보고 이참에 들어와 살림이나 하라고 하시더군요. 제가 그게 무슨 소리냐고 어머님도 건강하시고 남편도 있는데 왜 제가 병수발을 드냐고 하니 남편이 자기가 저보다 돈을 더 많이 버니까 당연히 제가 해야 된다더군요. 저는 말도 안 되는 소리들 좀 하지 말라고 일단 다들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시어머니가 저와 남편에게 할 이야기가 있다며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시아버지와 헤어지고 새로운 사랑을 찾아 떠나겠다고 하셨습니다. 이른을 바라보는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어이도 없고 기가 차더군요. 제가 그분이랑 새로 살림이라도 차리려고 하시냐니까 시어머니가 흠칫 놀라더군요. 남편이 그게 무슨 소리냐고 묻길래 블랙박스에 다 찍혔더라고 어떤 신사분하고 여기저기 놀러 다니시고 이미 아버님 저렇게 되시기 전부터 할 일 못할 일 다 하시고 다녔다고 전부 다 말해버렸어요. 그러자 남편은 제가 생각지도 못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아니 무슨 딸이 사윗감 데려온 것도 아니고 자기 어머니가 아버지 몰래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다는 소린데 그분은 뭐 하시는 분이냐 같은 걸 물어보면서 호구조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둘이서 한참을 대화를 주고받더니 시어머니더러 그럼 이혼하고 새 출발하라고 하더라고요. 당신 지금 제정신이냐고 어떻게 얘기가 그렇게 돌아가냐고 했더니 집에 돈 있는 사람 하나라도 있으면 편하지 않겠냐며 자기는 이제 자기 부모 뒷바라지 하는데 지쳤다고 그러는 거예요. 제가 시아버지가 지금 생사를 오가시는 것도 아닌데 잠깐 거동이 불편하단 이유로 이렇게 둘 다 아버님을 버리려는 거냐고 하니까 어차피 살 만큼 사신 분 아니겠냐고 막말을 하더군요.
아무리 허리 다치면서 경제력도 잃고 가족들 고생시킨 아버님이라지만 자기 아버지가 몸이 불편하다고 저렇게 내팽개치는 남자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내 남편이었다는 사실에 소름이 다 끼쳤습니다. 시어머니는 그런 와중에 우리 아들이 드디어 정신을 차렸다며 살 사람은 잘 살아야 되지 않겠냐고 네 아버지는 이참에 그냥 요양원에 보내자고 그러는데 정말 무섭더라고요. 어머님은 몰랐을까요? 만에 하나 어머님이 거동이 불편해지셨을 때 저렇게 짐짝 내던져지듯 버림받는 게 본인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요. 결국 저는 남편하고 1초도 더 있을 수가 없어서 시아버지를 모시던지 아니면 이혼하던지 하자고 했어요. 제가 시아버지를 모시고 싶었던 게 아니라 그래도 그 작은 효심이라도 남편에게 남아있다면 제가 기꺼이 희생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 하지만 남편은 저에게 일 그만두고 아버지는 저 혼자서만 모시고 자기랑 살던지 그게 아니면 이혼하든지 그러더군요. 그래서 제가 그럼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막말로 나를 키워주신 분도 아닌데 제가 그렇게까지 희생할 순 없었으니까요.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 결혼 생활이 이런 거겠지라고 생각하며 스스로 마음을 달래고 살았는데 이렇게 끝날 줄은 몰랐네요. 며칠 뒤 남편과 서류 정리를 한 뒤 시아버지를 찾아가 제가 알고 있는 사실과 그동안 있었던 일을 다 털어놓았습니다. 시아버지는 눈물을 훔치시곤 한참 동안 말없이 계셨습니다. 그러더니 당신이 저희 결혼할 때 하나도 못해준 게 마음에 걸린다며 정말 미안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러시곤 시아버지는 제 결정을 이해한다며 미안해하지 말라고 제 손을 꼭 잡아주셨어요. 한순간 차가워진 남편과 협의 이혼을 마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시아버지와 시어머니도 이혼을 하셨다는 이야기가 들려왔습니다. 시어머니는 그 신사분과 살림은 합쳤지만 그쪽 자녀들이 크게 반대하여 호적에도 못 올라가고 그냥 살림만 해주는 형세인가 보더군요. 멍청한 남편은 돈 많다는 그 집안 아들이라도 될 줄 알았는지 잘 다니던 회사까지 때려쳐가지고 백수신세가 되었고요. 그 이후로는 제가 아주 다른 지역으로 옮겨가면서 관심 끊고 살았습니다. 그러다 1년쯤 지났을 무렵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받아보니 전 남편이더라고요. 전 남편은 시아버지가 돌아가셨고 서류 정리를 하다 보니 사망보험이 있는데 수익자가 저로 되어 있다면서 이게 무슨 일이냐고 묻더군요. 저도 금시초문이라 모르는 일이라고 하니 빨리 보험회사에 연락해보고 돈 내놓으라고 하더라고요. 황당하고 어이없었지만 무슨 일인가 싶어 남편 말대로 보험회사를 찾아가니 남편 말대로 제가 3천만 원을 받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 길로 곧장 변호사를 찾아 물어보니 이건 법적으로 제 돈이라고 나눌 필요가 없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아직까지 그 돈은 손도 못 대고 있습니다. 감히 쓸 수가 없더라고요.
만약에 제가 모셨다면 더 오래 살아계셨을까 그런 후회에 눈물만 자꾸 나네요.